앞에 거 간단하게 잠깐만 보고 갑시다. 우리 삼십 페이지 몇 과야? 사 과 이제 단원평가 쳤는데 이십 번 봅시다. 기체의 부피가 증가하는 원인이 나머지와 다르다. 이제 그 뒤에 선생님이 그 서술형에서도 한 번 더 설명을 할 건데 이십 번에서 묻는 거는 부피가 증가하는 요인이 다른 친구를 묻는 거잖아. 그 부피가 증가할 때는 요인이 두 가지가 있어. 누구랑 누가 있어? 온도와 압력. 이 온도 압력 같은 경우, 특히 이제 압력 같은 경우는 또 이 안에서도 두 가지로 구분을 하거든. 그래서 온도 같은 경우는 온도가 증가하면 입자의 운동이 활발해진다. 그래서 부피가 증가한다. 가 있겠고, 압력 같은 경우는 이제 내부 압력과 외부 압력이 있단 말이야. 외부 압력이 대표적인 게 그 감압, 감압 용기에서 과자 봉지 부피 커졌던 거. 그지? 그래서 내부의 압력이 커지면은 역시나 부피가 따라서 커지는 거고. 그래서 내부 압력 같은 경우는 온도랑 연동되는 케이스도 좀 많아요. 근데 외부 압력 같은 경우는 반대로 외부의 압력이 낮아졌을 때 내부 부피가 커진다. 이런 전반적인 개념을 좀 가지고 출발을 하셔야 돼, 그지? 그래서 동그라미 일 번, 헬륨 풍, 헬륨 풍선이 하늘 높이 날아가면 부피가 커진다. 이게 이거지. 대기압이라는 표현을 쓰지. 우리가 땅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말고 저쪽에 볼까? 땅이 이렇게 있으면 우리가 이만큼 지금 공기가 있는 거야. 위에. 대기권이라고 표현을 하지. 이만큼. 나중에 이제 다른 파트에서 대기권에 대해서 또 배우거든. 뭐 성층권이니 뭐니 이러면서 배우는데, 이만큼 공기가 쌓여 있는데 풍선이 여기 있을 때랑 여기 있을 때랑 위에 쌓여 있는 공기의 양이 다르겠지. 그지? 그럼 풍선이 올라가면서 받는 외부 압력이 줄어든다. 우리가 감압 용기에서 압력을, 외부 압력을 줄이니까 과자 봉지 부피가 커졌던 거. 그거지. 이 친구는 외부 압력이 낮아진 거야. 동그라미 이 번. 높은 산에 올라가면 과자 봉지 마찬가지. 요것도 두 개는 약간 느낌이 비슷하지, 그지? 위로 올라가면, 높이 올라가면 부피가 커지는. 둘 다 외부 압력이 줄어들면서. 대기압이지? 실제로 작용하는 외부 압력이. 삼 번. 여름철 햇빛에 놓아둔 여름철 햇빛에 놓아둔 과자 봉지가 부풀어 오른다. 얘는 누구 때문에?
온도.
온도 때문에. 온도가 높아지면서 입자 운동이 활발해져서 부피가 커진 거지. 그지? 역시나 물속에 잠수부가 내뿜은 공기방울. 얘는 이제 일, 이 번이랑 조금 다른 게 일, 이 번은 작용하는 외부 압력이 누구였어? 대기압이었어. 그지? 공기의 압력. 이 외부 압력이 이제 대기압이었고, 얘 같은 경우는 수압이지. 물의 압력. 그래서 사실은 똑같은 거야. 여기 물이 있는데 이 밑에 공기방울 있을 때랑 이 위에 공기방울 있을 때랑 위에 쌓여있는 물의 양이 다르지, 그지? 그러면 공기방울이 수면으로 올라오면서 받고 있는 수압이 낮아지니까 외부 압력이 작아진 거지. 그지? 오 번 감압용기. 아까부터 선생님이 감압용기 계속 하고 있었지, 얘기. 그지? 감압용기. 역시나 인위적으로 뭐 봉지가 이렇게 있어. 그럼 인위적으로 요 바깥의 압력을 낮춰준 거야. 감압용기라는 게. 그지? 감압용기가 실제로는 이 안에 있는 기체 입자를 빼낸 거야. 입자가 줄어들면서 충돌 횟수가 줄어드는 거지. 선생님이 요 파트에서 중요한 거는 전후 관계가 중요하다 그랬지. 누구 때문에 압력이 줄어들었나? 뭐 때문에 압력이 줄어들었나? 그지? 원인이 누구에 의해서 결과가 어떻게 됐냐? 그래서 실제로는 삼 번이다. 그지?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누구 압력인가, 누구 압력 때문에 무슨 압력, 내부 압력, 외부 압력이 어떻게 됐냐까지 다 하면 좋고, 그리고 일단 당장에는 압력 때문인지 온도 때문인지 정도는 구분을 하면 좋겠다. 그지? 자, 그다음 뒤에 서술형 파트 넘어가 볼게. 서술형 파트 첫 번째 문제 이십이 번.
화장실 냄새 이야기하고 있는. 화장실 냄새는 더운 여름철에 더 심하게 납니다. 그지? 뭐 때문에? 둘 다 맞았는데 틀렸다. 뭐 이십이 번에서도 선생님이 하고 싶었던 얘기가 온도가 높아지면서 입자 운동이 활발해진다. 까지만 적으면 돼. 근데 원래는 중간에 압력 얘기가 들어가서 틀렸던 거지. 그지?
어,
그래서 압력 이야기가 들어가면 안 되겠다. 압력이랑은 전혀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는 딱 필요한 것만 다 적었어. 여름철에 겨울보다는 온도가 더 높아져. 그래서 입자 운동이 활발해져. 그래서 확산이 잘 돼. 이게 완전 정확한 정답. 그지? 이렇게 정확한 정답을 쓸 줄 알아야 돼. 자, 그 다음 몇 번? 이십사 번인데 이십사 번 얘기를 하려고 이십이 번 얘기를 한 거야. 뭐? 지금 이십이 번 원래 틀렸을 때 같은 경우는 압력이라는 명확한 오답이 있었기 때문에 선생님이 틀렸다 했어. 왜냐면 실제로 서술형에서는 감점이 될 사유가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십사 번, 이십오 번, 이십칠 번 좀 애매해서 선생님이 그랬거든. 뭐? 이십사 번 주사기 입구를 막고 피스톤을 누르면 기체 부피가 감소해요. 이때 기체 압력 변화를 기체 입자의 충돌 횟수 변화를 이용해서 서술하세요 라는 얘기니까 결국 압력, 물론 이제 피스톤을 누르면 부터 시작해서 압력이 어떻게 되니? 입자의 충돌 횟수가 어떻게 되니? 그래서 부피가 어떻게 됐니? 요게 조금 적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수정이 적어놓은 거 보면 입자 충돌 횟수가 많아져서 기체 압력이 커졌다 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근데 가능하면은 압력 변화를, 아니 저기 순서를 잘못 적었네. 미안해. 중간에 압력이 세졌다 하고 충돌 횟수가 많아졌다 밖에 없다. 물론 그것만 있으면 돼. 그것만 있으면 되는데 조금 내용이 추가가 되면 좋겠지. 그래서 어, 피스톤을 누르면 피스톤을 누르면 어떻게 되지? 피스톤을 누르면 어떻게 돼? 부피가 감소한다. 그지?
응.
부피가 감소하고 사실은 순서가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 피스톤을 누르면 부피가 감소해서 입자 충돌 횟수가 커져서 압력이 커진다. 그래서 요 부분이 좀 있으면 좋겠다. 그지? 피스톤을 누르면 부피가 어떻게 된다?
아이고.
부피가 감소.
응, 부피가 감소해. 그래서 입자 충돌 횟수가
아, 증가.
음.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더 추가하자면은 부피가 줄어들면서 입자 사이의 거리가 좁아져서. 그지? 이렇게 조금만 추가되면 좋지 않을까? 사실 이제 이걸 틀렸다, 아니, 그러니까 체크를 한 이유는 제일 큰 이유는 뭐냐면 압력이 세졌다가 아니고 압력이 커졌다.
어,
<laughs> 압력이 높아졌다. 그지? 일상생활에서는 압력이 세졌다라는 표현도 쓰긴 쓰는데 과학에서는 압력이 커진다, 압력이 높아진다 이런 표현을 쓰지. 그지? 세졌다라는 표현은 잘 안 써요. 그래서 요런 느낌이라서 선생님이 틀렸다는 안 했고, 그지? 보통 과학책에서는 부피가 압력이 증가했다 이렇게 표현을 쓰지. 그지? 그걸 좀 따라 쓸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자, 그 다음에 이십오 번도 마찬가지. 정답이긴 정답인데 조금 아쉽다. 뭐 위에 표 뭘 썼으면 좋겠다. 온도가 일정할 때를 써줬으면 조금 더 좋았지 않을까. 또 마찬가지. 온도가 일정할 때 압력과 기체의 부피는 정비례한다라고 썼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완벽한 정답이 되려면, 그지? 이십사 번도 압력이, 이십사 번도 마찬가지. 부피가 감소하면서 입자 사이의 거리가 좁아져서 입자의 충돌 횟수가 많아져서 압력이 커졌다. 압력이 증가했다. 세졌다가 아니고, 그지? 이런 식으로 조금 디테일을 가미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 체크를 해둔 거예요. 자, 이십칠 번 마찬가지. 지금 압력이 그 일정한 압력에서 온도를 높여주니까 온도를 높여주니까 기체 입자 운동이 활발해서 부피가 커졌겠지, 그지? 그래서 부피 변화를 기체 입자의 운동 속도 변화를 이용하여 서술하세요라고 했거든. 그래서 지금 수정이가 적은 답은 기체 입자의 운동 속도가 빨라지면서 기체의 부피가 증가했다 라고 했잖아. 맞지?
네.
응. 라고 했을 때 조금은 아쉬웠던 거 뭐? 음. 앞에 온도가 높아지면서도 좀 붙여주면 좋겠고, 뭐 때문에 운동 속도가 빨라졌는지, 그리고 운동 속도가 빨라지면서 왜 부피가 증가해? 운동 속도가 빨라지면서 입자의 충돌 횟수가 늘어나지. 이걸 좀 다 적어주면 좋겠다. 뭐?
이십칠 번도 역시나 온도가 증가하면서 입자의 운동 속도가 빨라져. 그럼 입자의 충돌 횟수도 늘어나겠지? 그래서 부피가 증가한다. 뭐 디테일하게 조금 다 적어주면 좀 더 좋지 않을까 해서 체크를 한번 해봤어요, 선생님이. 그래. 그건 그렇고 뒤에 넘어갑시다. 오늘 배울 거 빛과 파동. 굉장히 간단한 파트고요. 물론 이제 뒤에 가면 조금 이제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있긴 있는데 우리 지금 일과처럼 막 그렇진 않아요. 이제 얘는 요 파트는 약간 말이 어려워서 헷갈린다기보다는 거울이나 이런 거 하면서 볼록이 어때? 오목이 어때? 뭐 이런 얘기하면서 조금 헷갈리는 거예요. 약간 외운다는 느낌으로 접근을 해주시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할 거는 빛과 색이고요. 이 파트는 외워야 되는 거 밑에 나오는 빛의 합성 색깔만 외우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별거 없어요. 그래서 위에는 뭐 나오냐면 물체를 보는 과정, 그래서 광원, 빛의 직진, 물체를 보는 과정 이렇게 있잖아. 그래서 먼저 광원이라는 게 있는데 말 그대로 광원이야. 빛의 뭐라 그래야 되지? 이 원자를 너무 어려운 단어밖에 선생님 지금 생각이 안 난다. 빛의 빛이 원래 나오는데 라고 생각을 하면 돼. 어, 광원이라고 그러고 스스로 빛을 내는 물체를 광원이라 그래요. 우리가 실제로 지금 요 방에서도 요 형광등이 있지. 바깥에 햇빛에 의해서 들어오는 빛들이 있지. 요런 빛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물체를 볼 수 있는 거거든. 그럼 우리가 지금 거실에서는 광원이 형광등이랑 바깥에 햇빛이 되겠지. 실제로 깜깜한 데서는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빛이 없으면. 그지? 빛의 직진! 광원에서 나온 빛이 한 물질 내에서 곧게 나아가는 현상. 우리가 이걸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게 그림자지. 여기 앞에다가 이상하게 생겼는데 형광등을 이렇게 두고 요렇게 수정이가 서 있으면 뒤에 그림자가 생기지. 그지? 왜? 빛이 직진하기 때문에 수정이를 통과를 못하는 거야. 그럼 수정이한테 가린 부분만큼은 그림자가 생긴다. 그걸 보고 알 수 있는 게 빛은 직진을 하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휘어서 못 가는구나.
물체를 보는 과정. 광원을 볼 때는 광원에서 나온 빛이 눈으로 바로 들어오는 거고, 일반적인 물체를 볼 때는 광원에서 나온 빛이 물체 표면에서 반사돼서 우리 눈에 들어온다. 우리 지금 이렇게 책을 볼 수 있는 것도 뭐 흰색 같은 경우는 빛을 많이 반사하고, 까만색 같은 경우는 빛을 많이 흡수해, 반사를 안 해줘. 그래서 우리 눈에는 흰색과 까만색으로 보이는 거지. 뭐 그런 개념 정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오른쪽에 백색광이란 얘기 요거 잠깐만 보고 갑시다. 밑에 이제 빛의 합성, 나중에 이제 미술 시간에는 색의 합성에 대해서도 좀 배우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이 형광등 있잖아. 백색광이라 그래. 나중에 수민이가 뭐, 아, 수정이가 그럴 일은 없겠지만 형광등을 사러 가봤어요 혹시?
네.
형광등 사러 가면은 옆에 무슨 주광색 뭐 이러면서 뭐 적혀 있거든?
네.
어어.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일반적인 형광등은 주광색을 제일 많이 사용하는데 주황색이 살짝 섞여 있는 흰색이야. 근데 완전히 흰색 엘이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엘이디 쓰고 있거든? 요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완전히 흰색이야. 근데 우리가 빛의 흰색이라는 거는 모든 색깔을 다 담고 있는 거야. 그래서 뭐 여기 프리즘 있지? 이 프리즘도 대표적인 얘가 무지개. 무지개 본 적 있나?
여긴 갔어요.
어, 무지개 생기는 원리랑 똑같은 건데 빛이 담고 있는 색이 다 다른데 나중에 뒤에서 파장이라 그래서 배우거든. 이 색깔마다 파장이 다 달라. 이 파장이 다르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굴절되는 정도가 다 달라. 그래서 여기 프리즘이 있지. 햇빛, 대표적으로 햇빛이 백색광인데 모든 색깔을 다 담고 있는 친구가 햇빛인데, 햇빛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햇빛이 사실은 빨주노초 파남보를 다 담고 있거든. 근데 그 빨주노초 파남보 색깔이 다 굴절률이 달라. 그래서 어떤 친구는 적게 굴절해서 이렇게 나오고 어떤 친구는 많이 굴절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게 색깔이 다채롭게 보이게 되겠지. 색깔마다 굴절률이 다르니까 그렇게 보이는 게 무지개가 돼요. 요걸 보고 알 수 있는 게, 아, 백색광은 모든 색깔을 다 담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다. 밑에 빛의 합성. 뭐 실제로 문제 풀 때는 제일 대표적인 게 빛의 합성이야. 빛의 삼원색이라 그래서 빛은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실제로는. 색의 삼원색 할 때도 또 삼원색 나오거든. 미술 시간에 <laughs> 배워요, 그거는.
그래서 빨간색이랑 초록색이 섞이면 무슨 색?
노란색,
빨간색이랑 파란색이 섞이면 무슨 색?
주황색,
초록색이랑 파란색이 섞이면 무슨 색?
초록색,
그리고 빨, 초, 파가 다 섞이면은 어, 요걸 외우셔야 돼요.
흰색.
요건 좀 외워둬야 되겠지, 그지? 밑에 뭐 빛의 합성을 이용한 예라든지 영상장치의 색이 표현되는 원리 나오는데, 뭐 밑에 영상장치의 색이 표현되는 원리가 빛의 합성을 이용한 예거든. 나중에 뭐 수정이는 아직 여자애고 어리니까 관심이 없겠지만 모니터 같은 거 얘기할 때 알지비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아, 들어본 적이 없어.
말, 어, 본 적 있어? 어, 말 그대로 red, green, blue야. 근데 뭐 요거 모니터에서는 요걸 다른 말로 되게 많이 쓰거든. 뭐냐면 어, 모니터 같은 경우는 실제로 우리가 보는 보기에는 뭐 여러 가지 다채로운 색상을 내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모니터에는 우리 요새는 엘시디, 엘이디 이런 거 많이 쓰잖아. 사실 엘이디가 이런 건데, 물론 이제 빛을 내는 원리가 조금 다른 거고 엘시디랑 엘이디는 뭐 그까지는 알 필요가 없고, 어쨌든 다채로운 색상을 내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있잖아, 거기 박혀있는 그 빛을 내는 애들이 사실 다 이 세 색상 중에 한 가지 색상밖에 안 내고 있어. 근데 그게 섞이면서 우리 눈에는 다채로운 색상처럼 보이는 거지. 그게 빛의 합성을 이용한 예고, 그래서 알지비 사실은 알고 보면은 알지비, 알지비, 알지비 이 순서대로 칩이 박혀있어, 모니터에. 그래서 모니터 나중에 뭐 나, 여자애들은 잘 볼 일 없는데 남자애들은 컴퓨터 이런 거 관심 있는 애들 같은 경우는 볼 때 실제로 알지비 순서대로 안 박혀있고 막 뒤죽박죽 순서로 박혀있는 애들도 있고 어떤 친구가 더 크게 박혀있는 애들도 있고 막 이래. 그래요. 여기 옆에 점묘화 나오죠. 물감을 섞지 않고 원색의 물감으로 작은 점을 찍어서 그린 그림. 그래서 지금 그림에 보면 에펠탑 그림이 있잖아. 이 친구도 역시나 확대해서 보면은 그냥 점들이야. 빨파초 점들이라는 거지. 얘도 지금 텔레비전 화면의 화소도, 그지? 사실 지금 왼쪽 거랑 오른쪽 거랑 알지비가 좀 다르긴 한데, 어, 지금 보면 알겠지만은 지금 얘는 예시를 있잖아. 여기에는 뭐가 많이 들어와 있고 여기는 뭐가 많이 들어와 있어. 이런 얘기를 하려고 지금 이걸 확대해 놓은 거거든. 오른쪽 거 조금 하얀색이 좀 더 많지? 지금 무슨 얘기냐면 파란색, 빨간색이 좀 덜 들어오고 초록색이 많이 들어오면 저렇게 밝게 보인다는 얘기야. 그리고 왼쪽 거는 초록색이 거의 안 들어오고 빨간색, 파란색이 많이 들어와서 이렇게 좀 색깔이 짙게 보인다라는 얘기인 거. 밑에 물체의 색. 물체는 그 물체가 반사하는 빛의 색으로 보인다. 모든 빛을 반사하면 흰색. 얘는 그냥 초록색 빛만 반사하는 거야. 얘는 빨간색 빛만 반사하는 거고. 그래서 바나나, 노란색 바나나는 초록색, 빨간색을 반사하는 거고. 그지? 검은색은 반사를 아무것도 안 하는 거고. 지금 여기 보면은 빨간색 조명 아래서 물체를 볼 때, 이제 뒤에서 요 파트에서 헷갈리게 만드는 거는 고기가 헷갈려요. 뭐? 자, 바나나를 봅시다. 바나나. 노란색 바나나야. 노란색이란 얘기는 빨간색이랑 뭐랑 섞여 있다는 얘기야?
초록색.
빨간색이랑 초록색이 섞여 있다는 얘기인데, 우리가 백색광을 주면은 여기는 알지비가 다 들어가 있지. 그래서 빨초를 반사해서 노란색으로 보이는데, 근데 만약에 빨간색 조명을 비추면 어떻게 되냐? 그럼 반사할 초록색이 없잖아. 맞지?
음,
빨간색 조명이니까 색깔이 빨간색밖에 없어. 빨간색만 반사해. 그래서 바나나도 빨간색으로 보이는 거야. 파란색 조명을 비추면 반사할 빨간색, 초록색이 없지?
네.
그러면 바나나는 무슨 색으로 보인다?
파랑.
까만색으로 보인다. 파란색은 반사를 못하니까 얘는. 그런 거를 조금 신경 써서 푸시는 파트가 이 파트예요. 알겠지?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문제는 목요일 날 풀어봅시다.